안녕하세요. 우리가 인던을 돌다 보면 유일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데 본인 직업에 맞지 않거나 중첩되는 거래 불가 유일 아이템이 있죠. 그 유일 아이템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방어구나 액세서리가 있는데 여기 있는 옵션들이 있어요. 이 옵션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방어력, 피해 증폭, 뭐 자연회복 마음에 안 들고 뭐 공격력이 찍고 싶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동속도, 신발엔 이동속도, 장갑에는 공격속도라고 하죠. 전투속도, 무기도 전투속도, 공격속도를 올릴 수가 있어요. 이제 장갑에서 영웅 각인 메뉴를 들어가서 조율이라는 거를 들어가면은 내가 먹은 유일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거래 불가가 되고 내가 못 쓰는 거. 요거를 팔지 말고 냅두셨다가 여기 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넣어서 내가 원하지 않는 옵션을 설정을 해서 바꿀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막기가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요걸 클릭하고 조율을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 옆에 있는 이모티콘을 클릭하면 이 안에서 뜨는 것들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있는 것들이 퍼센티지가 낮은 스킬들이고, 이 전투 속도로 먹으면은 공격 속도가 올라요. 그래서 확률이 나쁘진 않죠. 2.4%, 2.4%, 2.4%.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내가 원하는 걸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옵션이 아주 구린 거를 먹었을 때는 초기화서를 사용해서 이걸 전부 재각인시켜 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장갑을 갖고 있다. 그럼 재각인을 해서 전투 속도를 뽑는 거죠. 내가 신발이 있으면 이동 속도를 뽑고, 그리고 그 외에 난 이건 마음에 드는데 이 막기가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이제 막기를 클릭해서 조율을 하면은 랜덤으로 나오는데 이번에 2%인 스킬이 떴죠. 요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일 아이템은 절대 팔지 마시고요. 두 번째로 강화하는 개념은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 마석입니다. 마석은 하급과 중급, 상급이 있는데 하급을 놓고 요걸 클릭해보면 나와요. 흰색 옵션이 뜰 확률이 70%, 초록색 옵션이 뜰 30%. 내가 거쳐가는 아이템들은 하급 마석을 박으면서 상급이 많이 뜨게 적당히 돌리다가 쓰시면 되는데, 내가 이 아이템이 많이 써야 되는 아이템이다. 예를 들어서 초월자의 흉갑에서 이제 하급 마석으로 했을 때는 기본, 상급, 최상급이 없죠. 근데 이제 중급 마석을 넣으면은 기본이 50%, 상급 35%, 최상급 15%. 이제 파란색 옵션이 뜬다는 거죠. 그리고 상급 마석을 넣으면은 유일 수치가 뜹니다. 15% 확률로. 근데 상급 마석은 거래소에서도 비싸게 거래되니까 돈이 많으신 분들은 상급 마석을 구매해서 박아주면 되고, 돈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각성전 돌게 되면은 상급 각인 상자를 줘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쉬움, 보통, 어려움, 극한이 있는데 제가 돌아봤을 때 차이가 보통은 보상이 곱하기 2, 어려움 곱하기 3, 극한은 안 돌아왔지만 곱하기 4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입장 조건이 되고 깰 수 있다면은 최대한 높은 거를 도는 걸 추천드리고, 이거는 수요일 기준으로 초기화되니까 7번을 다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